주님의 평화를 빕니다. 십이월 성공회 소식 전해드립니다. 먼저 축성 기념을 맞은 교회 소식입니다. 선봉교회는 지난 십일월 이십삼일 축성 이십팔 주년을 맞아 행복축제 일일이삼 행사를 열고 감사와 기쁨의 예배를 드렸습니다. 이번 축제는 사순절기부터 공동체가 기도로 준비해온 행사로 교우들은 매주일 마음을 모아 축제를 준비해왔습니다. 행사 당일에는 교우 구십 명과 새롭게 초대된 전도 대상자 이십 명이 함께하며 성전을 가득 채워 축성의 기쁨을 나눴습니다. 이날은 김장한 엘리야 주교님의 순방과 교우 세 명의 견진 성사가 함께 거행돼 교회의 역사와 신앙의 결실을 돌아보는 시간이 됐습니다. 선봉교회는 축성 이십팔 주년을 계기로 한 영혼을 향한 사랑과 선교의 사명을 계속 이어나갈 것을 다짐했습니다. 온수리 교회에서는 지난 십일월 삼십일 선교 백이십칠 주년과 축성기념, 추수감사주일을 맞아 견진성사가 거행됐습니다. 이날 예배는 교회의 긴 역사와 선교의 여정을 되새기며 하느님께 드리는 감사의 마음을 함께 나누는 자리로 마련됐습니다. 견진을 받은 일곱 명의 교우들은 공동체 안에서 성숙한 신앙인으로서 살아갈 것을 다짐했으며 교회는 이들의 새로운 출발을 축복했습니다. 또 주일학교 어린이들은 각자 나눌 수 있는 과일을 준비해 제단을 장식하며 풍성한 추수감사절 예배를 준비했습니다. 설교 시간에는 교회와 관련된 퀴즈 대회가 열려 어린이들이 적극적으로 참여하며 즐거운 예배를 드렸습니다. 성찬례 중에는 주교님께서 어린이 한 사람 한 사람을 위해 기도하시며 따뜻한 감동을 더했습니다. 온수리 교회는 앞으로도 신앙의 전통을 이어가며 지역과 함께하는 선교 공동체로 서기를 다짐했습니다. 냉정리 교회는 지난 십이월 육일 설립 백이십 주년을 맞아 감사성찬례를 봉헌하며 교회의 오랜 선교 역사와 신앙의 전통을 되새겼습니다. 이날 감사성찬례는 김장한 엘리야 주교님께서 집전과 설교를 맡아 지난 백이십 년 동안 이어져 온 선교의 여정과 하나님의 은총을 함께 나누는 시간으로 진행됐습니다. 이날 감사성찬례 중에는 교우 한 분의 견진성사가 함께 진행되었고 냉정리 교우들의 특송이 이어져 감사의 마음을 찬양으로 봉헌했습니다. 이날 예배에는 광화교무구의 성직자와 교우들이 함께 참석해 공동체적 연대를 나눴습니다.
간석교회는 지난 십삼 일 토요일 축성 사십사 주년을 맞아 서울교구 앵글리칸 싱어즈를 초청해 축성 기념 저녁기도를 봉헌했습니다. 이날 저녁기도는 앵글리칸 싱어즈의 아름다운 성가와 하모니로 진행돼 교회의 축성 기념일을 더욱 뜻깊게 했습니다. 이명근 관할사제는 성가를 통해 드려진 기도가 간석교회의 사십사 주년을 한층 더 빛내주었다고 전했습니다. 이날 함께한 오십여 명의 교우들도 기도로 하나 되는 시간이 인상 깊었다며 이와 같은 기도의 자리가 앞으로 더 자주 이어지기를 바란다고 소감을 전했습니다. 오산 세마대 제자교회에서는 지난 십이월 십사일 축성 이십이 주년 감사성찬회를 드렸습니다. 김장한 엘리야 주교님께서는 설교를 통해 교회가 걸어온 역사와 신앙의 여정을 함께 돌아보며 공동체의 소중한 의미를 되새겼습니다. 이날 예배에는 교우 네 명의 견진성사와 새가족 환영식도 함께 진행돼 신앙 공동체의 성장과 새 출발을 축하했습니다. 예배 후에는 교우들이 다가회를 열어 친교를 나누며 축성 이십이 주년의 은총을 공동체 안에서 이어갔습니다. 다음은 교무구 소식입니다. 서부 교무구는 대림절을 맞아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매일 오전 여섯 시에 온라인을 통해 아침 기도를 봉헌하고 있습니다. 이번 아침 기도는 서부교무구 성직자들이 집필한 대림 성탄 묵상집을 활용해 말씀을 나누며 교무구 내 교회들의 기도 제목을 함께 중보하는 시간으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매일 약 구십여 명의 교우들이 참여해 말씀과 기도로 하루를 시작하며 오시는 주님을 기다리는 대림절의 의미를 공동체적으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도봉교회가 지난 십일월 이십이일 열린 교구의회에서 생태환경 지킴이 우수교회로 선정돼 포상을 받았습니다. 도봉교회는 교우들을 중심으로 일회용품 대신 컵과 손수건 사용, 재활용품 모으기 운동, 에코콘서트, 애찬 후 잔반 줄이기 활동 등 다양한 환경보호 실천을 꾸준히 이어오고 있습니다. 도봉교회는 앞으로도 창조세계 보존을 위한 생태 사목을 지속적으로 실천해 나갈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남양주 성생원교회는 지난 십일월 이십삼일 추수감사주일을 맞아 다양한 나눔과 비전을 나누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교회는 선교비전 토크쇼를 진행하며 공동체 방향을 함께 모색했고 애찬을 위해 식사를 각자 준비하며 서로를 더욱 깊이 섬기고 나누는 뜻깊은 시간이 되었습니다. 또한 굿윌 스토어 마석점과 엠오유를 체결해 지속적인 물품 나눔의 통로를 열었습니다. 교우들이 각 가정에서 정리해 모은 물품들이 기증되어 장애인 일자리 창출과 건강한 지역사회 공동체 형성을 위해 사용될 예정입니다.
남양주 성승헌교회와 굿윌스토어 마석점은 앞으로도 지속적인 협력을 이어가기로 했습니다. 초지교회는 지난 십일월 이일 주일에 열린 교회 바자회 수익금을 십일월 십일에 사회복지 공동모금회를 통해 강화군에 기탁했습니다. 또한 초지교회는 미얀마 수녀원 반달 공부방에도 성금을 전달하며 지역과 해외를 아우르는 나눔을 실천했습니다. 이번 기탁은 바자회를 통해 마련된 수익금을 이웃과 함께 나누기 위한 것으로 교회는 앞으로도 사랑의 연대의 나눔을 지속해 나갈 계획입니다. 도봉교회와 팽성교회, 온수리교회가 겨울을 맞아 김장 행사를 열며 교회 공동체의 나눔 정신을 삶 속에서 실천했습니다. 도봉교회는 십일월 이십일일부터 이십삼일까지 추수감사절을 기념해 교우가 직접 재배한 작물로 김장을 담그며 한 해의 은혜를 감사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온수리교회는 십일월 삼십일 추수감사절을 맞아 김장 행사를 진행하며 성탄을 향한 준비와 함께 이웃과 나눔의 마음을 다졌습니다. 팽성교회는 매년 교우들의 손길로 교회 김장을 담가 주일 애찬을 준비하고 있으며 코로나 이후 다시 시작된 애찬을 통해 공동체의 친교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특히 올해는 미국인 신자들도 김장에 함께 참여해 김치를 담그고 식탁을 나누며 한빵을 나누는 한몸이라는 신앙을 한국의 김장 문화 속에서 자연스럽게 경험하는 시간이 됐습니다. 교회들은 김장을 통해 함께 수고하고 나누는 공동체의 정신을 한국적인 삶의 문화로 풀어내며 신앙을 일상 속에서 살아내고 있습니다. 주교좌 성당에서는 대림 이주일인 지난 십이월 칠일 견진성사가 거행됐습니다. 이날 견진성사에는 주교좌 성당 교우 열 명과 대학교회 소속 학생 세 명, 안양교회 교우 한 명 등 모두 열네 명이 견진을 받으며 세례의 은총을 새롭게 하고 성숙한 신앙인으로 살아갈 것을 다짐했습니다. 특히 서로 다른 교회에 속한 견진자들이 함께 예식에 참여해 교구 공동체 안에서의 연대와 일치를 확인하는 자리가 됐습니다. 견진성사 후에는 양의제에서 견진자들과 주교님이 함께 차담을 나누며 신앙생활과 교회 안에서의 삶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는 시간이 마련됐습니다. 이번 견진성사는 대림절기의 의미 안에서 기다림과 결단의 신앙을 되새기는 뜻깊은 예식으로 진행됐습니다. 다음은 위원회 소식입니다. 젠더폭력 근절을 위한 감사성찬례 어둠 속의 빛을이 십이월 십삼일 서울교구 안전한 교회위원회, 대한성공회 양성평등위원회, 여성선교센터, 전국여성성직자회 공동주최로 서울주교좌 성당에서 봉헌됐습니다.
이날 성찬례는 강한이 루시아 사제가 집전하고 김희영 드보라 사제가 설교를 맡았으며 주교님께서도 참석하셔서 함께 연대의 뜻을 나누어 주셨습니다. 설교에서 젠더 폭력이 특히 여성 청소년들에게 미치는 심각한 영향을 돌아보고 그리스도인과 공동체가 어떤 책임과 방향성을 가져가야 하는지를 함께 성찰했습니다. 이어진 이 부 순서에서는 강은정 미리암 강사의 특강이 진행돼 디지털 성폭력 예방과 근절을 위한 구체적인 실천 방안을 모색하는 시간이 마련됐습니다. 이번 행사는 젠더 폭력 없는 사회를 위한 신앙적 응답과 공동체적 실천을 다짐하는 자리가 됐습니다. 서울교구 안전한 교회위원회는 젠더폭력 근절, 감사성찬례와 더불어 서울교구의 모든 교회와 기관들이 성차별, 성희롱, 성폭력으로부터 안전한 공동체가 될 수 있도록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교우 여러분들의 기도와 관심이 안전한 교회 만들기에 큰 힘이 됩니다. 다음은 광고 소식입니다. 서울교구 교회학교 교사들을 위한 교사 헌신 예배가 이천이십육 년 일월 십칠일 오전 열 시 삼십 분에 서울 주교좌 성당 프란시스홀에서 열립니다. 이번 예배는 예수님과 함께 브런치를 나누듯 편안한 분위기 속에서 말씀을 듣고 서로를 격려하며 이천이십육 년 교회 학교 계획을 함께 나누는 자리입니다. 말씀과 식탁이 함께하는 편안한 예배에 교회 학교 교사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이상으로 십이월 성공회뉴스 이윤선 율리아나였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